자, 7번입니다. 7번. <clears throat> 자, 7번을 보시면 두 복소수, 그지? 알파 베타에 대하여 알파 베타가 이렇게 이제 생겼대. 그지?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잘 보셔야 돼. 이거는 잘 보셔야 돼요. 7번은. 아까 우리가 실력 문제를 가기 전에 원래 이거를 원래 하고 갔어야 뭔 말인지 이해가 좀 더 잘 돼. 그지? 이건 이제 실력 문제 풀기 전에 뭐야? 워밍업 문제야. 워밍업 문제. 자, 한번 해볼게. 자, 어떤 얘기냐면 <clears throat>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바 알파분의 1 플러스 바 베타분의 1 요렇게 써져 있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얘를 갖다가 통분하면 어떻게 돼? 바의 알파 베타 분의 어떻게 되겠어? 아, 바 알파 더하기 바 베타 요렇게 써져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그치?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냐? 아, 그럼 내가 이거하고 이거하고 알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치? 이거하고 이거하고 알면 되는 거니까 어 그래? 그럼 얘를 갖다 좀 이용해 볼까? <clears throat> 알파 이렇게 못생겼어. 알파 플러스 베타가 3 플러스 2i 이렇게 이제 써져 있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여기다가도 바, 여기다가도 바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지? 얘를 갖다 다시 쓰면 바 알파 플러스 바 베타가 전체에 바가 있으므로 켤레 복소수입니다. 이걸 얘기하는 거야. 내 말 이해가 돼? 그지? 이게 이제 아까 실력 문제 가기 위한 워밍업이야. 자, 그 다음 이제 여기는 이렇게 생겨서 아, 알파 베타가 2-3i군요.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바, 여기다가 바 이렇게 돼 있으면 바 알파 베타가 어때? 2 플러스 3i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제 뭐야? 얘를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고 얘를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뭐 끝나는 일이니까. 그죠? 7번은 풀이가 끝났죠? 제발 이해되시죠? 그죠? 자, 그 다음입니다. 여러분 8번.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와! 자, 신난다. 재미난다. 자, 이번에도요. 이번에도 뭐가 있냐면 Z는 바 Z 마이너스 바 Z입니다. 이거 1 때 이렇게 주어져 있어. 아주 수학에서 이런 것들 조건식이라고 그래. 그지? 그래서 이런 게 아주 중요해. 아주. 자, 그러면 내가 한번 설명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 Z가 A 플러스 BI고요. 그러면 바 Z는 뭐 볼 것도 없이 A 마이너스 BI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죠? 그지? 근데 문제에서 Z하고 바 Z하고 같다라고 했으니까 그래. 자, Z하고 마이너스 바 Z. 미안. 마이너스 바 Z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I가 서로 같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그죠? 아, 그러면 that's right. 뭐? 이거 두 개는 같은 거니까 상관없잖아, 수학에서. 그래, 안 그래? 근데 우와! 이야! 자, A가 뭐랑 같아? 마이너스 A랑 같지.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야? A가 뭐란 얘기? 0이란 얘기가 되겠네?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이 말은 그지? 뭘 알려주고 싶은 거야? A가 0이니까 뭐? Z는 뭐가 된다? Z는 뭐가 돼? 순허수입니다. 이런 걸 주는 거라고. 시험 문제에서 아주 단골입니다. 예를 들어 아까 뭐 Z의 제곱이 양의 실수일 때, 또는 뭐 이게 성립할 때, 뭐 어쩔 때 저쩔 때, Z가 이러할 때 이렇게 주면 뭐 얘가 뭔지 확인해 보세요 라는 얘기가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그럼 얘는 순허수니까 잘 봐. 그지? 순허수는 좀 조심하라 그랬어 내가. 그지? 그랬어 안 그랬어? 수업할 때 좀 조심하라 그랬어. 실수는 상관없어. 왜? B가 빵이어도 되고 A가 빵이어도 상관은 없단 말이야. 왜? 0은 실수니까. 그냥 그래? 근데 순허수는 뭘 조심해야 되냐면 이걸 조심해야 돼. 자, 순허수니까 얘가 실수 부분이지. 그래 안 그래? 그지? 그럼 실수 부분은 무조건 0이 돼야 되겠거든. 그지? 그럼 얘다 써볼까? 자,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무조건 0이어야 해. 그지? 그런데 순허수는 여기가 뭐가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 0이 되면 돼, 안 돼? 이건 안 되는 거야. 알겠어? 왜? 순허수여야 되니까. 이해가 가? 선생님 강조했죠? 그죠? 두 분 외롭게 수업 들으실 때. 그지? 이해가 가? 가, 안 가? 안 가면 다시 설명해주고. 가? 승현이 가? 둘이는 가면 돼. 민호는 알겠지? 그지? 수미도 알겠걸? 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야? 이거는 2차 방정식만 풀면 되니까 넘어갈게. 되겠어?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뭐 넘어가 버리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은 안 돼. 그럼 딱 보니까 여기 인수분해 하면 1이 나오겠잖아. 그냥 그래? 하나는 3분의 1이 나오고. 그지? 그러니까 1은 안 되고 3분의 1이 된다는 얘기야. 쉽게 말하면. 됐어요? 자, 그 다음입니다. 9번. 자, 영위하는 복소수에 대하여, 9번은 좀 패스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적어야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10번입니다. 자, 9번은 좀 여러분 보시고 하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자, 10번. 자, 복소수 Z하고 켤레복소 바 Z에 대하여 등식이 성립할 때 복소수 Z를 모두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이런 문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어렵습니다. 다시 말할게. 아까 그 이 문제의 워밍업이고요. 그죠? 실력 첫 번째 문제는 뭐야? 얘를 바탕으로 해서 만든 문제입니다. 결국에는. 됐어요? 무슨 말인지? 얘를 바탕으로 해서 뭐? 아, 얘가 좀 어떻게 생겼고 얘가 좀 어떻게 생겼는데 사실 10번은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뭐냐? Z를 뭐라고? A 플러스 BI라고 두고 바 Z를 뭐라고? A 마이너스 BI라고 두고 풀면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는. 그나마 좀 깔끔 넓적하게 나와요. 한번 해볼까요? 그죠? 깔끔 넓적하게 나오는지. 자, 두 개를 곱했습니다. 그럼 뭔가요? 여기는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요 부분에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자, 플러스 3입니다. 그럼 이거에서 두 개를 뺐습니다. 그죠? 두 개를 뺐으면 뭐가 나와요?
2bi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가요? 얘가 얼마야? 4-6i거든. 그지? 그러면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얼마? 6bi가 되겠고 4-6i니까 아, 결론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4이고요. 어떻게 되겠어? 6b가 마이너스 6입니다. 따라서 b는 얼마입니다? 마이너스 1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그죠? 그럼 a는 얼마입니다? 3이 맞냐? 루트 3입니다. 뭐 이렇게 가는 거 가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근데 왜 모두 구하라 했어? A가 두 개 나오거든. 플러스 마이너스. 되셨죠? 10번까지 했으니까 이해 가시죠? 그죠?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11번. 아우, 재밌는 문제. 11번. 역시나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했던 그런 내용인데요. 자, 복습 겸사겸사니까, 그지? 얘기하면 잘 들으세요. 그지? 여러분들 이제 뭐 폭풍 때문에, 폭풍이래. 태풍, 그지? 태풍 때문에 빠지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번에 태풍 또 온다면서? 아, 모르냐?
못 봤어요.
어?
못 봤어요.
못 봤어? 태풍 또 오지? 이번에 더 센다, 더 세다던데?
네.
인제는 네가 날아갈 수도 있겠다.
아, 이사 안 돼요, 그러면?
아, 걱정 말라니까. 그지?
어, 저희도 온라인 수업해요?
어? 우리가 무슨 온라인 수업을 해?
아니, 다른 학원은 온라인으로 하던데.
아, 그렇죠. 그거는 이제 뭐야? 불행 중 다행인, 다행인 중 불행인 중 모르겠지만 대형 학원은 그렇게 하는 거고. 그지? 우리는 10인 2야 무조건. 그치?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지? 어쨌든 수업이 가능합니다. 참 신기하죠? 그죠? 이게 참 불행인지 다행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죠? 그지? 그 옆에 그 영상이니까 음이 영어학원은 어때? 어쩐데? 영어 너희 영어학원은
몰라요. 그냥 한대요.
그냥 하지. 봐봐, 그냥 다 한다니까. 야, 너는 심지어 영어는 집에서 하잖아.
네.
얼마나 좋아.
아, 귀찮은데.
아, 결국엔 귀찮아서 안 오는 거야? 괜찮아. 그지? 너 그러면 내가 태풍을 뚫고 오면 맛있는 거 사줄게.
아, 그렇게 먹고 싶지 않은데, 그만큼.
어? 그만큼 먹고 싶지 않아? 그럼 내가 뭘 원해?
어,
나 남자친구는 못 만들어주고.
딱히 원하는 게 없는데. 한 샤넬백 정도 사주시면 올게요.
딱히 원하, 무슨 백?
샤넬백.
샤넬?
네.
너 샤넬백으로 맞아볼래? 어? 우리 어머니 거 들고 온다. 에? 그걸로 아주 그냥 시계 아주 그냥. 나중에 네 남자친구한테 사달라고 해. 너 샤넬백 얼마인 줄 알아?
비싸잖아요.
민호는 뭘 원해? 없어?
보테가 지갑.
어?
보테가 지갑.
그것도 너무 같다.
그거 90만 원인가 하던데.
그러니까 너무 갔어. 야, 내가 너한테 90만 원짜리 선물을 줄 거면 너 친구 5명 데리고 와. 그럼 내가 해줄게. 친구 5명 데리고 오면. 이건 농담 아니야. 그치? 어. 아, 우리 여기 무소유학자를 보시고 <laughs> 그지? 여러분들, 그지? 마하반야 지금 그지? 불경을 외우고 계십니다. 그지? 성훈아 뭐 원하는 거? 없지?
없어요.
자, 갑시다. <laughs> 자, 11번입니다. 11번은 딱 봐도 무슨 사이즈? I의 거듭제곱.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해보면 i는 어떻게 되겠어? i는 i. 또 해보지 뭐. i의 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얘 대답 안 하면 나 안 할 거야. I의 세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i. 역시 너밖에 없다. 자, i의 4제곱은 얼마?
1.
1
1. 그죠? Thank you. 그치? 야, 3학년 또 삐졌냐? 내가 한 소리 했다고? 아, 진짜 이런 소심한 3학년들 같은 경우, 그지? 아니야, 그지? 난 분란을 조장하지 않을게, <laughs> 그지? 우리 편가르기 하지 맙시다, 그지? 어차피 한 살 차이인데 뭐 거기서 거기지. 너랑 나랑 친구 먹을 수 있잖아.
이미 있죠.
아, 그건 너무했냐? 알았어, 미안해. 그지? 몇 살 차이 봐. 얼마 안 나, 너랑 나랑.
왜요?
너 몇 살이냐, 근데?
제 15.
15이냐?
다섯인가? 기억도 안 나요, 제가 알기로.
너 16이냐? 맞냐? 16, 17, 8, 맞네, 15. 야, 너랑 나랑 막 20살 차이밖에 안 나. 친구 먹을 수 있지, 그지? 길 가다가 임마 선생님 보면 자식 있냐? 잘 있었냐? 이렇게 하면 돼. 대신에 너 생존은 보장 못해, 이제. 그지? 자, 아무튼 그래서 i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이거는. 그죠? 특수성이 있는 거니까 그냥. 그치? 자, 이거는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입니다. 12번 숨가쁘게 한번 가보죠. 자, 이겁니다. 우와, 신난다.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어려워라고 하는데, 그지? 이제 중학생 입장에서 봤을 때 이게 도대체 뭔 말인가 싶기도 할 때가 있어요. 그죠? 근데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함수에서 fx 이렇게 써져 있으면 어쩌고 뭐 x 어쩌고 이렇게 써져 있으면 여기에 있는 x가 어디? 여기 있는 x니까, 그지? 사실 이건 무슨 말이야? 아, f의 얘는 x 대신에 뭘 대입하라는 얘기야? 이걸 대입하라는 얘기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1 플러스 i에다가 어때? 1 마이너스 i의 몇 제곱? 999제곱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이 뒤에는 무슨 말이 돼요? 아, 1 마이너스 i에 1 플러스 i에 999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네. 제 말 이해가 돼요? 그죠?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공부를 좀 많이 해보시면 딱 뭐가 인양반이, 그지? 아름답게 바뀝니다. 하나만 해볼게요. 자, 1 플러스 i에다가 뭐 유리하면 1 마이너스 i, 얍, 얍, i 이렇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얘는 뭐야? 1 마이너스 i에 1 마이너스 i 이렇게 이제 써지겠지. 그렇지? 여기는 이제 합차 공식 땡기면 2분의 이렇게 써집니다. 그죠? 그럼 여기 계산하면 1 마이너스 2i에다가 플러스 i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어때? 빡빡 이렇게 사라지지. 그럼 결론은 뭐가 나와?
이렇게 나와. 오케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마이너스 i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요 i 이렇게 됩니다. 알겠어요? 그럼 간단하죠. 또 뭐야? 아까 했던 거 그대로 이용해서 뭐 거듭제곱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라는 얘기죠. 이거 i입니다. 여러분 저 사기치는 거 아니에요. 해보세요. <laughs> 그지? 소윤이 됐니? 그래. 아, 자세가 아주 그냥. 곧 있으면 이제 화보 찍겠다 이제. 자, 13번입니다. <laughs> 자, 13번 보시면 이런 건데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중3 처음 들어갔을 때 굉장히 고생했던 것이 또 나옵니다, 여기. 그지? 아우, 계산만 너무 되게 신경질 나, 그지? 자, 이거 조금만 확대해 볼게요, 이번 거는. 자, 요렇게 생겼답니다. 요렇게. 우와. 자, 우리 하나씩 물어볼게. 민호야, 얘는 어떻게 돼?
I,
얘. 어떻게 돼?
I,
I. 출발 좋아. 서훈아, 얘 어떻게 돼?
O, I,
Y? 아니야. <laughs> 이렇게 돼.
아,
됐어? 자, 승현아, 얘 어떻게 돼?
루트 2i.
오케이, 그지? 자, 수민이가 할 게 있냐?
없네요.
있어. 자, 있어. 왜 없어? 웃기네. 자, 얘 얼마야, 수민아?
3, 루트 3i.
아, 그러면 이건 얼마가 돼?
아, 잠깐만요.
<laughs> 5, 그죠?
5.
5, 잘했어. 왜냐하면 여기가 3i고요. 여기가 어휴, 씨, 미친 또라이 같은. 자, 루트 3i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 루트에 15i 이렇게 되죠. 제발 이해가 돼요? 그죠? 이렇게 되니까 뭐야? 5는 아니지만, 그지? 루트 5라고 하고 싶었지, 그지?
음.
그래. 저도 이해합니다. 그죠? 자, 이거는 뭐가 핵심이냐? 뭐? i가 약분이 됩니다. i가 약분이 돼요. 그죠? 그치? 우리 i가 약분이 됩니다. 됐어요? 헛소리. 자, <laughs> 이거 이렇게 되겠죠. 됐고요. 그죠? 여기도요, 사실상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얘가 루트 5가 되고 이건 i 이렇게만 남는 겁니다. 됐어요? 그죠? 뭐 여기는 계산해봐야 뭐야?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되겠고 플러스 i분의 루트 5 좀 다르게 써보면 곱하기 3 있네. 다시 쓰자. 다시 쓰자. 다시. 자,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되겠고 더하기 3이 있으니까 3 루트 5가 돼서 여기가 i 이렇게 써지겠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어떻게 되겠어? 플러스 루트 5가 되니까 잘가 이렇게 이제 되겠네. 그죠? 얘는 유리화 하시면 됩니다. 끝까지 안 할 거죠. 됐죠? 좋습니다. 다음 넥스트.
자, 14번인데요. 14번은 뭐야? 겁나 아주 미친 듯이 중요한 게 14번입니다, 여러분. 자, 나 한번 그건 한번 물어보자. 승현아, 솔직히 영상 봤냐?
아니요.
안 봤지? 성훈이 넌 다 봤냐?
아니요.
안 봤지? 그러면 이 문제는 뭐야? 너희는 손도 못 대야지. 자, 그런다고 해서 자, 수업 들으신 분들한테 물어볼게. 자, <laughs> 수업 들으신 분들한테 물어볼게. 자, 민호야, 이게 뭐야? 이러할 때 이게 무슨 말? 쫙, 쫙, 쫙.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A가 0보다
0보다.
크고 아 작고
나 아무것도 안 했어? 그지, 얘들아? A가 0보다 작고, 그리고
B가 0보다 크다.
B가 0보다 크다. 러시아를 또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개아스키, 그지? 내가 언제 저렇게 가르쳤다고. 그런데 수민아, 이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뭐가 더 중요해? 뒤에 나오는 게 더 중요해. 뭐게?
그 뭔 0.
그 뭐 0이 아니라, 그지? 뭐가 0이냐고, 뭐가?
A.
A가 0 또는 B가 0이어도 된다고. 왜 얘기를 해줬잖아. 둘 중에 하나가 0이면 0 곱하기 어쩌고는 0이고 0 곱하기 어쩌고는 0이니까 0은 0이다 성립한다니까. 됐어? 아, 영상을 찍으면 뭐하냐. 보지도 않는데. Ready?
C는 0인데요.
B, 예?
아닌데? C 0.
C. 아니, 그 앞에는 먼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네. 아, C는 0이고 B는 0이 아니에요.
아이씨, 내가 할게 그냥.
아, 맞잖아요. 아니에요?
뭐가 맞아, 뭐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진짜요?
진짜는 무슨.
전 몰랐죠.
자, 이거죠. 분모는 음수고 분자가 양수여야 하고 이런 꼴이 나오려면 처음 보잖아, 그지? 집에서 영상 봐라. 확실히 물어버려 아주 그냥. 설명 안 해. 아무튼간에 이래. 그 다음 또 뭐가 되겠어? 더 중요한 건 뒤에가 더 중요하다 그랬지. C가 뭐야 되고? 0이어도 되고, 그리고 B는 0이면 이 세상에 없는 숫자가 되니까 B는 0이면 안 되겠지.
아, 맞잖아요. 저쪽으로 했잖아요.
아니, 나는 이걸. 아. 자, 그만하고, 그지? 그래서 A하고 B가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 뭐야 이거? 중3 때 겁나 많이 했죠? 뭐 부호를 판단해 보세요 이런 얘기죠. 그래 안 그래? 그래. 예, 성훈아 그래 그런 거 있어. 응. 부호를 판단해 보세요. 양수냐 음수냐 양수냐 음수냐 이런 걸 물어보는 거니까 계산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실력을 제외한 문제풀이, 그 문제풀이 겸 복습을 했습니다. 제 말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꼭 집에 가셔서 뭐야? 해보시길 바래요. 됐나요? 그지?